9세기 바그다드는 세계 무역의 중심지로 황금빛 시장에서는 이국적인 직물과 보석들이 넘쳐났습니다. 젊은 신밧드는 이러한 풍요 속에서 모험에 대한 갈망을 키웠습니다. 당시 아랍 상인들은 인도와 중국까지 항해하며 막대한 부를 축적했는데 신밧드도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 첫 항해를 결심합니다. 그는 정교한 지도와 천체 관측 도구를 준비하며 바그다드 항구에 정박한 목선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순간이 역사적인 모험의 시작이 될 것임을 그는 예감하지 못했습니다. 첫 항해에서 신밧드의 배는 예상치 못한 폭풍에 휘말렸습니다. 당시 인도양의 계절풍은 6월에서 9월 사이에 가장 맹렬했으며 항해사들의 30%가 이런 폭풍으로 실종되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파도에 휩쓸린 배는 낯선 열대섬에 좌초되었고 신밧드는 기적적으로 생존했습니다. 섬에는 야자수와 신비한 동굴이 있었으며 해변에서는 인간보다 훨씬 큰 발자국들이 발견되었습니다. 10세기 아랍 지리학자들의 기록에 따르면 이러한 거대 발자국은 아프리카 동부 섬들에서 종목 보고된 바 있습니다. 섬 탐사 중 신밧드는 고대 아랍 전설에 등장하는 거대한 새 로크를 마주쳤습니다. 13세기 이븐 바투타의 여행기에 기록된 바에 따르면 로크는 코끼리도 잡아먹을 수 있을 정도로 거대한 새로 묘사되었습니다. 동굴 안에는 로크의 거대한 알과 반짝이는 보물들이 가득했는데 이는 실제로 인도양 섬들에서 발견되는 대형 조류 화석과 해적들이 숨긴 보물에 대한 역사적 기록과 일치합니다. 신밧드는 보석 주머니를 챙겨 도망치며 로크의 그림자가 섬 전체를 덮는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기적적으로 바그다드로 귀환한 신밧드는 술탄 앞에서 획득한 보물을 바치며 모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당시 아바스 왕조의 기록에 의하면 이런 모험담은 왕실에서 크게 환영받았으며 항해사들에게는 새로운 항로 개척의 동기가 되었습니다. 신밧드는 더 큰 범선을 건조하며 다음 모험을 준비했습니다. 그의 지도에는 아직 탐험되지 않은 영역이 표시되어 있었는데 이는 10세기 아랍 지도 제작자 알 이드리시의 세계 지도와 유사한 특징을 보입니다. 이 모험은 신밧드가 7대양을 누비는 대장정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